자, 이십이 번. <clears throat> 날짜가 시작이라는 의미와 관련 지어질 때 목표 추구에 강한 동기가 부여된다. 자, 이 말, 뭐, 예를 들면, 자, 이제 일월 일 일이야. 거의 시작의 의미와 관련이 있지. 그러면, 어, 뭔가 사람들이 목표를 추구하기 시작하고, 어, 어, 한 주의 시작이야. 또는, 어, 이달의 시작이야. 뭐, 이랬을 때. 자, in one study, when researchers suggested that a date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such as the first day of spring, students viewed it as a more attractive time to kickstart goal pursuit than when researchers uh, presented uh, it as an unremarkable day, such as the third Thursday in March. 자, 한 연구에서 조사자들이 이제 제시를 했어. 뭘 제시를 했냐면 어, 날짜가 관련이 있다라고 이제 제시를 했어. 뭐와 관련이 있어? 새로운 시작과. 예를 들면 어, 봄날의 어떤 첫날, 봄의 첫날. 자, 그랬더니 학생들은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a day 어, 이거야. 그 날짜를 봤는데 뭐로써 봤냐면 더 매력적인 시기로 봤대. 뭐 하기에? 아, 시작하기에 목표 추구를. 뭐 했던 것보다 그 조사자들이 그 날짜를 제시했을 때보다 어, 주었을 때보다 어, 어떤 날로 주었냐면 주목할 만하지 않은 날로 어, 제시했을 때보다. 예를 들면 어, 삼월 셋째 주 어, 목요일 뭐 이런 식의 주목할 만하지 않은 날로 제시했을 때보다. 자, whether it was starting uh, starting a new gym habit or spending less time on social media, when the date that researchers uh, sur- uh, suggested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more students wanted to begin uh, changes right then. 자, 여기서 이 역시 요 날짜를 의미하고 그래서 날짜, 어, 날짜를 의미하고 날짜가 새로운 운동 습관을 starting 시작하는 것, whether는 뭐뭐이든 아니든 이거잖아. 또는 어, 소셜 미디어에 더 적은 시간을 spending 보내는 어, 것이던 아니던 그 날짜가 그 날짜는 근데 그 조사자들이 제시한 그 날짜가 관련이 있을 때, 뭐와 새로운 시작과 관련이 있을 때는 더 많은 사- 아, 학생들이 시작하길 원했대. 변화를 바로 그때부터. 자, and more recent research by a different team found that similar benefits were achieved by showing goal seekers uh, modified weekly calendars. 자, 좀 더 최근 조사는 그러면 어쨌거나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겠다라는 거잖아. 어, 또 조사한 아, 다른 팀에 의해서 조사한 내용은 조사는 발견했는데 that 이하를 발견을 했대. 자, 이 유사한 이점들이 얻어졌습니다. 보여줌으로써 by ing 어, 이 그 목표 추구자들에게 수정된 주간 일정표를 어, 보여줌으로써. 그러면 이 수정된 주간 일정표를 목표 추구자들에게 보여줬더니 예를 들면 주간 일정표가 음, 예전에는 수요일부터 뭐 하기 시작하고 목요일부터 뭐 하기 시작하고 이랬지만 수정된 주간 일- 일정표를 줬다는 이야기는 뭔가 시작과 관련 있는 일정으로 바꿔서 줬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그치? So when calendars depict uh, the current day, either Monday or Sunday, as as the first day of the week, people reported feeling more motivated to make immediate progress on their goals. 자, 그래서 그 달력이 설명했을 때 현재의 나를 근데 언제 뭐 월요일이나 아니면 일요일을 뭐로 그 주의 첫째 날로. 그러니까 이 달력이 어떤 달력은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이 있고 그 한 줄이 어떤 달력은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도 있잖아. 그치? 어, 여튼 그렇게 설명이 되었을 때 캘린더가 사람들은 보고했다. 더 motivated, 아, 동기부여를 받는 걸로 어, 느낌을 받는다고 어, 보고를 했습니다. 뭐 하기에? 목표에 어, progress, 아주 즉각적인 진보를 만들기에, 즉 뭐 바로 변화를 바로 그때 변화를 만들기를 시작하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자, benefits of utilizing sound and motion in warfare. 자, 이점들인데 뭐를 사용하는 이점이냐면 소리 또는 움직임을 사용하는 이점이야. 어디에서? 전쟁에서. 자, Native Americans often sang and danced in uh, preparation for uh, launching an attack. 자, 미국 원주민들이 종종 어, 노래를 하고 춤을 췄대. 어, 뭐의 준비로? 예, 어, 이 prepare 있잖아, 준비하다. 이거의 명사형은 preparation. 어, 발음이 달라지지? Preparation. 어, 여튼 그래서 그 공격을 개시하는 그런 준비로 노래를 하고 춤을 췄대. 노래는 소리와 관련 있고 춤은 모션과 관련이 있겠지, 그치? The emotional and new, uh, neurochemical excitement that results from this uh, preparatory uh, singing gave them stamina uh, to carry out their attacks. 이 감성적이고 그 다음에 신경화학적인 흥분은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신경화학적인 흥분이냐면 이 준비의 노래로부터 결과가 나오는, 즉 야기가 된. 그래서 여기에 result in이 오면 안 되지, 그치? Result in 다음에는 결과가 나와야 되고 result from 다음에는 원인이 나와야 되거든. 어, 그래서 요, 요 result in을 쓸 수는 없어요, 여기에. 왜냐하면 이 노래로, 즉 이 원인으로 야기된 이러한 흥분들이 돼야 되니까. 자, 여튼 그래서 요 from이 쓰여야 되는 자리 잘 기억해두고 어, 이런 흥분들은 주었습니다. 그들에게, <clears throat> 즉, 어, 이 미국 원주민들에게 힘을 주었대. 어떤 힘이야? 아, 공격을 carry out, 수행할 힘을 주었습니다. 어. 자, what may have begun as an unconscious, uncontrolled act, rushing their victims uh, with uh, singing and beating drums in a in a frenzy, uh, could have become a strategy as the victors show uh, saw uh, firsthand the effect their actions had on those they were attacking.
자, 그래서 어, 시작했을 것은 지금 what절이 주어 자리에 와 있고 아, 뭐로서 무의식적이고 통제되지 않는 행동으로 어, 이렇게 시작했을 것. 예를 들면 이런 뭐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데 막 그냥 내 무의식에서 나오는 대로 막 아, 막 이렇게 하고 막 막 와, 막 이렇게 하고 이랬던 이런 무의식적이고 통제되지 않았던 이런 그 행동들. 여튼 얘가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가 여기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보충 설명. 하여간 자, 그래서 이러한 그 행동들을 시작했던 것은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는 말이지. 어, 뭐 하면서? 승리자가 보면서, 직접 그 영향을 보면서, 그러니까 그 결과를 보면서 말이야. 자, 어떠한 결과, 어떠한 영향력이냐면 그들의 행동이 그들이 공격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had 끼쳤던 영향을. 그러니까 그 공격하기 전에 아, 아 했더니 막 저 상대편이 이렇게 막 깜짝 놀라거나 막 뒷걸음치거나 이랬던 그 행동을 직접 보면서 말이야. 이런 의미가 되겠지. 어, 그러면서 아, 이게 일종의 선전, 뭐라 그럴까? 선전포고는 아니고 그 먼저 선빵을 날리는 듯한 그런 느낌, 어, 이런 strategy, 아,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의미고. 자, 그래서 얘가 주어인 거 잘 한번 봐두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동사 자리인 거. 그 다음에 그들의 행동 역시 이 승리자들의 행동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한 그들 역시도 그 공격하는 승리자가 되는 거고. 여기에 those는 말이야, 어, 이 those가 가리키는 애는 your victims, 희생자라든지 아니면 enemies, 어, 여튼 적들을 의미하는 거니까 어, 이 those가 가리키는 애는 달라. 그래서 어, 요 그 가리키는 거가 무엇인지 어, 잘 판단해보고. 자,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충 설명하는 자리는 요렇게 무의식적이죠 아, 무의식적이고 통제되지 않는 그런 행동에 대한 보충 설명인 것 같은데 어, 돌진하는 거야. 그들의 적에게. 뭐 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드럼을 치면서 in a frenzy, 어, 막 격분하면서. 어.
Although war dances, uh, war, war dances risk warning an enemy of an upcoming attack, the arousal and synchronizing benefits for the attackers may uh, compensate for the loss of surprise. 자, 비록 모모이겠지만, 비록 이 전쟁 춤이 어, 위험을 감수하겠지만, 어, 뭐 어떤 위험이냐면 적에게 warning, 경고해주는 위험을 감수하는, 어, 감수하겠지만, 그 다가올 공격에 대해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왜 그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뭔가 그 적에게 공격하려면 비밀리에 방심하고 있을 때 이렇게 뒤통수를 치거나 이렇게 그 하- 공격하는 게 그 성, 확률이 성공할 확률이 더 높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러면 공격하기 전에 막 노래 부르고 막 춤추고 무의식적으로 막 격분해서 막 와 하고 이러면 오히려 그 적에게 있어서 다가올 공격을 알려주는 거잖아. 경고에 warning해 주는 거잖아. 어, 그래서 그러한 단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의미야. 어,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겠지만 어떤 자극이라든지 그 공격자들을 위한 자극 또는 동시에 움직이는 이점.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의 어, 이런 것들이 그 기습의 상실을 보상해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여기서 어, 놀, 기습의 상실이라는 건 여기서 요 요거겠지. 어, 요거를 의미하는 거겠지, 그치? 자, humans who sang, danced, and marched, uh, marched uh, may have enjoyed a strong advantage on the battlefield as well as uh, intimidate enemies who witnessed such a spectacle. 자, 사람들은 근데 노래하고 춤추고 행진했던 사람들은, 즉 이제 공격자들이 되겠지. 얘네들이 아마 누렸을 거야. 강한 advantage를 누렸을 거야. 전장에서. 뿐만 아니라 누렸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뭐, 아, 겁먹게 했을 것이다. 적들을. 근데 어떤 적들이야? 아, 이 그러한 spectac, 아, spectacle, 어, 어떤 장관을, 여기서 이 장관이라는 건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행진하는 그 모습이겠지. 그거를 witnessed, 목격한 적들을 겁먹게 했을 것이다 라는 말이지. 자, 그 다음에 여기 intimidated 요거 겁먹게 했다라는 거 대신에 그러니까 may have intimidated 또는 threatened 또는 frightened, 여기 지금 ed가 안 보이네. Frightened 해서 어, may have enjoyed as well as may have intimidated 어, 요거 쓰인 것도 요 형태 어, 요 그 threatened 또는 frightened 요거랑 바꿀 수 있는 표현이라는 것도 잘 한번 봐두고. 자, nineteenth and twentieth century Germans uh, feared no more, uh, no one more than a Scot. The bagpipes and drums were disturbing in their sheer uh, loudness and visual spectacle. 그러면서 한 예가 나오고 있어. 십구 세기하고 이십 세기의 그런 독일인들이 어, 무서워했는데 스코트 하면 이제 스코틀랜드 사람들이거든. 근데 그 스코틀랜드 사람들 이상보다 no one, 아무도 없었어. 두려워할 사람이. 그렇다는 이야기는 스캇 사람들을 가장 두려워했다라는 말이 되겠지. 즉, 뭐 했대? 백파이프하고 드럼이 방해를 했대. 그들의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순전히 그냥 시끄럽기만 하고 그 다음에 비주얼적으로 스펙타클, 어떤 장관을 이루는 그것으로 방해를 했대. 스캇 사람들이 백파이프하고 드럼으로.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